네, 오늘 이렇게 새로운 장소 가운데 또 이렇게 저희가 예배할 수 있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요. 참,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또 말씀을 나누고 해야 할지 참 제가 고민이 많았습니다. 근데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제가 아시다시피 이제 11월과 12월 가운데 저의 이제 신분의 문제를 두고서 많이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고 또 제 미래가 많이 확실하지 않았는데 이제 1월 가운데 또 저희가 좋은 소식들이 많이 있었죠. 우리 시온이랑 또 성진이가 결혼을 하게 됐고 저도 그 결혼식을 갈 수 있어서 얼마나 그게 <laughs> 저 자신으로도 얼마나 감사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이렇게 새로운 또 환경 가운데서도 예배를 할 수 있는 것, 또 제가 새해에서 계속 미국에 체류할 수 있는 것이 저에게 굉장히 굉장히 큰 하나님 은혜였습니다. 근데 오늘 또 이렇게 새로운 좀 환경 가운데 저희 예배를 하게 되니까 글쎄요, 어떻게 이거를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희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져서 이렇게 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오늘 느헤미야 말씀을 준비를 하면서 저희가 이렇게 장소를 좀 옮기게 되는 결정을 하게 되면서 제가 마음이 좀 굉장히 쉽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느헤미야에 관한 말씀을 좀 떠올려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목사님이 설교를 해야 되는 일정이 1월 둘째 주에 있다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느헤미야서를 설교를 해야 되겠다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서거든요. 원래 느헤미야서는 이제 에스라서와 함께 한 권으로 묶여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느헤미야서도 에스라가 썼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느헤미야라는 사람은요, 포로 귀환 시대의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매우 힘이 센 나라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이었습니다. 근데 느헤미야는 평범한 술관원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느헤미야는 매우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고요. 나중에 예루살렘의 재건을 위해서 유다 지역의 총독으로 갈 만큼 왕의 큰 신임을 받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서는요, 제가 짧게 소개를 해보자면 두 가지 부분으로 좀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1장과 6장, 그리고 7장과 마지막 장 13장까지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보게 되면 첫 번째 1장과 6장은 느헤미야를 통한 성벽의 재건에 대한 얘기를 하고요. 7장부터 13장까지는 에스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개혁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은 몇 장이죠? 9장이니까 이스라엘의 영적인 회복 그리고 영적인 개혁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9장 1절에 보면요, 그달 24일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24일이라는 것을 시간을 좀 저희가 거슬러 가보면 초막절이 끝난 후에 시간대가 됩니다. 초막절은 일반적으로 7월 중순부터 8일 동안 지키게 되었대요. 그래서 7월 아마 지금 히브리 달력으로 7월 15일부터 7월 20일까지 8일간 지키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래서 8장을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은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근데 말씀을 읽다가 이런 말씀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일곱째 달 초에는 이스라엘이 초막절로 지켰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던 일들을 갑자기 멈추게 되고 초막절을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초막절의 유래를 좀 보자면요. 어떻게 알고 계시나요? 초막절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두 번째 율법을 인 10계명을 받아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10계명을 보관할 수 있는 성막을 건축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이런 것 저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이 이렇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 성막을 짓기 위한 재료를 막 가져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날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나무 가지를 꺾어서 초막을 이렇게 지어서요, 일주일 동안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날 동안은 되게 감사하면서, 그리고 이 초막절이 추수 기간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웃을 돕기도 하고 거룩하게 지켰다고 합니다. 이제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초막절을 지켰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흩어져도 되거든요. 그런데 그들은 큰 절기 가운데 하나님 기억하며 감사하며 머물러 있었는데 흩어지지 않고 다시 모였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이 이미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절기를 지켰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 드렸고 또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를 이미 다 드렸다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 사람들의 마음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온 회중이 다시 모였는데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예배를 어떻게 드리냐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자복하는 예배를 드립니다. 앞선 8장을 보면요, 이제 에스라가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읽어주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그동안 이렇게 접하기 어려웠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스라가 선포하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는 그 말씀이 자신들의 마음에 하나하나 새겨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생각하기 시작하는 거죠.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구나. 우리의 조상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구나 하고 깨닫게 됩니다. 이스라엘에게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그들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로 들어가게 되니까요, 이스라엘이 모여서 금식하며 거친 베옷을 입으며 머리에 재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 가운데 유행하는 말이 있습니다. 너 진심이구나, 이런 말입니다. 너 먹을 것에 진심이구나 하면은 <laughs> 먹을 것에 굉장히 좋아하고 진심인 사람이다라는 뜻입니다. 저도 이 말을 자주 듣고요. 자주 쓰기도 하는데, 이스라엘이 금식하고 거친 베옷을 입고 머리에 죄를 뒤집어 쓰기까지 했다는 것은 이들이 하나님 앞에 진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자신의 삶과 그들이 조상이 지은 죄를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다는 말입니다. 금식만 하는 것도 아니고요. 머리에 그냥 재만 뒤집어 쓴 게 아니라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하게 된 것은, 이들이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리게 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마음 가운데요, 하나님 말씀이 심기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좀 살펴보길 원하는 것은요, 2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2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모든 이방 사람과의 관계를 끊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관계를 끊었다에 대해서는 몇 가지의 견해가 있습니다. 이방인과 결혼한 유대인들이 이혼을 했거나 아니면 자신의 이방 와이프를 쫓아냈거나 아니면 그들이 이혼했거나 아내를 쫓아낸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다른 민족들과 친밀하게 가지고 있던 관계, 그래서 살기 위해 했던 비즈니스적인 관계를 끊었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를 하면서 어떤 것이 가장 맞는 견해일까 고민을 해보다가 저는 세 번째 해석에 대해서 조금 저희 말씀을 가지고 나누길 원합니다. 작년에 우리 안 목사님께서 요한계시록의 일곱 개 교회에 대해서 설교를 하셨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거기에 두아디라 지역의 교회를 기억하실 거예요. 이 지역에는 상업이 아주 발달한 도시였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길드라는 조직, 이 협회에 가입을 하지 않으면 이들의 사업이 번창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조합마다 상징과 수호신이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목사님께 말씀 주셨는데 그때 그 수호신들을 섬기는 예배를 드렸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굉장히 너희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두아디라 지역의 교회처럼 여기 있는 유대인들은 어떻게 보면 그동안은 타협하는 것을 결정하고 살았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래서 아마도 안정된 삶을 택함으로써 신앙을 버렸던 두아디라 지역의 교회처럼 어쩌면 아마 이때 유대인들은 그런 삶을 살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 본문의 예루살렘에 남은 이스라엘 사람들도요, 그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핍박과 고통 가운데 더 나은 삶을 살려면은 다른 민족들과 손을 잡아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무너졌어요. 나라가 없습니다. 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살기 위해서 이방인 옆에 빌붙어서 살아갈 방법을 찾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2절에서 얘기하는 다른 민족들과의 관계를 끊었다 하는 이 선언이 쉽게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닌 겁니다. 내 당장의 삶이 힘들어질 수도 있고요. 나에게는 유익보다 손해가 그리고 불이익이 더 많을 수도 있는 힘든 결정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고 회개하는 기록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행동이 나오죠. 관계를 끊어보겠습니다가 아니라 관계를 끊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 눈앞에 있는 좋은 조건과 유익을 두고서 그것을 포기하는 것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 저도 이런 것이 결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흔들리고 갈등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는가 저희가 생각해 본다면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곁에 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
2절에 따르면 그들은 관계를 끊고요. 그리고 자신들의 죄와 자신들의 조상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여기 보면은 낮에 4분의 1이라는 시간이 나오죠. 저희가 이제 하루가 24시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낮이 12시간이 있다고 한다면 4분의 1은 몇 시간이 될까요? 3시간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들은 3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나서 또 다른 3시간은 죄를 고백했다고 하는 것이에요. 무려 6시간 동안 그렇게 그 자리에, 자기들이 있는 자리에 서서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고백합니까? 주 하나님께 경배하였다. <clears throat> 이건 저의 이야기이지만 제가 좀 두통을 많이 달고 살거든요. 제가 이제 교통사고가 두 번 났는데 한 번은 제가 교통사고를 당했고 한 번은 제가 교통사고를 냈지만 제가 옛날에 교통사고를 이제 당했을 때 그때부터 목이 조금 안 좋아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목이 많이 아프다 보니까 그래서 두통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론 하는 일도 그렇고 그 다음에 책상에 많이 앉아 있다 보니까 자세가 조금 바르지 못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지만 사고 이후로 계속해서 몸이 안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도 카이로프랙틱을 매주 가고 있어요. 이번 주도 제가 두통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카이로프랙틱을 갔는데 저희 원장님께서 보시더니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턱이 빠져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목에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턱에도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왼쪽에 턱이 빠져 있는데 이게 왼쪽에 턱이 빠져 있으니까 두통이 이렇게 오는 겁니다. 제가 왼쪽에 너무 두통이 심했는데 그동안 얼마나 오랫동안 이 턱이 <laughs> 빠져 있었는지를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이스라엘은요, 자신들의 문제를 완벽하게 진단을 해냈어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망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을 뿐더러 이방인들과 결혼하면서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종교를 흡수하면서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인을 섬기게 된 그것이 가장 큰 원인이었다는 것을 그들은 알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뒷부분을 보면요, 이스라엘의 회개의 기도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어떻게 진단을 했는지 잠깐 말씀을 좀 보면요, 9장 29절을 보게 되면, 제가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돌이켜 주님의 율법대로 바로 살라고 주님께서 엄하게 타이르셨지만 그들은 거만하여 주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지키기만 하면 살게 되는 법을 주셨지만 오히려 그 법을 거역하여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께 등을 돌리고 목이 뻣뻣하여 고집을 버리지 못하였으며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33절도 보게 되면요, 우리에게 이 모든 일이 닥쳐왔지만 이것은 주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잘못은 우리가 저질렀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를 올바르게 처리하셨습니다. 35절과 36절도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은 나라를 세우고 주님께서 베푸신 큰 복을 누리면서도 눈앞에 펼쳐주신 넓고 기름진 땅에 살면서도 주님을 섬기지도 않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오늘 이처럼 우리는 종살이를 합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좋은 과일과 곡식을 먹고 살라고 우리 조상에게 주신 바로 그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자신들의 잘못을 정확하게 지금 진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턱을 고치고 나서야 왼쪽에 극심한 두통을, 그 원인을 알 수 있었던 것처럼 저희도 영적인 진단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고요, CT를 찍고 내시경을 하게 되면 내 안에 어떤 질병이 지금 있는지 알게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질병을 발견해서 치료하기 위함이죠. 저희가 그렇지만 분주하고 바쁜 삶 가운데 병원을 가는 것 자체가 너무나 번거롭게 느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포인먼트도 잡아야 되고 이런저런 서류 작업도 해야 되죠. 검사도 여러 가지죠. 주사도 맞아야 되고 때로는 금식하고 가야 됩니다. 배고픈데 금식하고 가야 되기도 합니다.
검사하면 결과 나오는데도 한참 걸립니다. 번거롭고 귀찮고 힘듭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그렇게 해야 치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읽고요, 기도하고 하는 것이 번거롭고 힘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맞기 때문이에요. 그래야만 우리가 영적으로 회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 목사님께서 매 설교보다 많이 강조하십니다. 우리가 삶으로 열매를 맺어야 된다. 삶에서 살아내야 한다. 우리가 삶에서 열매 맺고자 한다면 먼저 해야 되는 작업이 무엇일까요? 지금 내 삶이 어떤 모습인지 보는 것입니다. 저희가 심고 열매를 내기 위해서 내 마음의 밭은 어떤 모습인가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거두기 위해서 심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요, 심기만 해서 거두는 사람들이 아니라 좋은 땅에 심는 사람들입니다. 저희는 진단해야 합니다. 한 해 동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심으시고 물 주시고 키우실 텐데 혹시나 내 마음의 땅이 딱딱하진 않은지, 내 마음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들이 있는 것은 아닌지, 내 땅이 내 마음의 밭이 주님 쓰시기에 좋은 땅인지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좋은 땅에 심어야만 좋은 열매를 맺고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저희가 말씀대로 삶에서 순종하고 살아내기 힘든 것은 좋은 땅이 되기 위한 과정이 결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올해 2024년부터는 좋은 땅이 되어서 기형하시는 우리 생명샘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4절과 5절을 보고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4절과 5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단 위에는 레위 사람인 예수아와 바니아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스레바와 바니와 그나니가 올라가서 주 하나님께 큰 소리로 부르짖었다. 레위 사람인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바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가 외쳤다. 모두 일어나서 주 너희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네, 오늘부터 저희가 장소를 옮겨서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장소가 많이 협소해졌어요. 그리고 좋은 음향 장비들이 없습니다. 첫 예배를 지금 저희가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느끼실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장소를 옮기는 것에 대해서 조금 마음이 꽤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매일마다 제가 이렇게 저희가 장소를 옮기는 예배를 준비를 하면서 솔직하게 말하면 스트레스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근데 하늘아, 그런 게 예배가 아니다 하시는 거예요. 장소에 국한되고 환경에 국한된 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하시는 거예요. 솔로몬이요, 성전을 지었습니다. 성전을 짓기 위해서 많은 나라들에서 정말 좋은 재료, 금과 은과 보석으로 성전을 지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7년 정도 걸렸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 성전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불에 타 무너졌죠. 느헤미야는 돌아와서 52일 만에 성벽을 쌓았지만 성전은 재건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성전이 지금 없어요. 근데 어떻게 했냐면 성전의 수문, 불타버린 성전의 터에 모여서 지금 에스라는 8장에 보면 임시로 나무에 만든 단상에 올라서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에겐 성전이 없지만 이스라엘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 예배하러 모인 거예요. 먼지를 뒤집어 쓰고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면서까지 이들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소가 제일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가입니다. 먼지를 뒤집어 쓰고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할 만큼 우리가 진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느냐입니다. 이스라엘을 어떻게 예배합니까? 4절과 5절에요. 큰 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얘기를 하죠. 그리고 모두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예배라고 느낄 수 있는 공간이나 좋은 공간과 음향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져서 우리가 우리의 죄인됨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없이는 내가 설 수 없구나 하는 것을 피부로 와닿는 그 순간이 바로 예배가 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드린 예배가요, 그저 좋은 환경과 너무 편안한 환경에서만 드릴 수 있는 예배라면 주님 어쩌면 너무 탄식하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기를 원하면서 우리가 죄됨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나아가고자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 예배를 가장 최고의 것으로 여겨주실 것입니다. 목사님께서 저희 올해 표어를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말씀하셨죠. 저희가 예배의 말씀을 세울 것이고요, 기도를 세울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함께 가는 예배를 저희가 올해 드리려고 해요. 근데 우리가 예배를 세우기 위해서는 예배 인도하는 저만이 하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말씀 전하시는 우리 안광욱 목사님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 예배팀이 있는데 예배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온 교회가, 공동체가 함께 예배를 세워나가야 합니다.
여기 보면요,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4절과 5절에는 레위 사람 예수아, 바니, 갓미엘, 스바냐, 분니, 세레뱌와 또 다른 바니와 그나니가 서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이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저희가 그냥 이 말씀이 아, 이런 사람들이 있었구나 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들의 이름을 좀 주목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 예수와 그 갓미엘, 그 스바냐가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와 그 갓미엘이 시온이와 성진이가 되어야 하고 분니, 세레바, 바니가 우리 집사님들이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요, 왕에게 인정받고 능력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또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하며 꿇어 엎드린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그는 능력이 있었지만 평신도 그저 성도였습니다. 에스라처럼 제사장이라는 그런 인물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그는 수많은 위기 가운데서도 52일 만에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해냈습니다. 교회를 이루어가는 사람, 예배를 세우는 사람은요, 여러분 사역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고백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리는 그 하나님의 사람이 교회를 이루고 세워갑니다. 저희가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초막절 이후에 다시 자발적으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저희가 오늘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생명샘 가족분들이 삶으로 나아가서 드릴 그 다음의 예배는 무엇입니까? 어떻게 예배를 드리시겠어요? 올해 초부터 저에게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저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구할 거거든요. 그런데 좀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생명샘 가족 여러분들 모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사명을 갖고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교회이든지 가정이든지 일터이든지 하나님께 꿇어 엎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해가 벌써 2주가 지났는데요. 아마 1월 초에 내가 새해는 이런 것들을 이루어야겠다, 이런 것들을 해야겠다고 계획하신 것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많이 고민하셨을 텐데 지금 2주가 지났습니다. 1월의 둘째 주 금요일에 이런 날이 있다고 하는데요. 무슨 날이냐면 Quitters Day. 네, 어떤 날이면 다 그만둔다는 <laughs> 것입니다. Which is 이틀 전이죠. 1월 둘째 주 금요일이니까. 그래서 이 Quitters Day는 보통 사람들이 2주 정도만 되면 새해 결심과 목표들을 다 금방 포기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2주가 지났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희가 올해 하나님 말씀에 진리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라, 이것이 저희의 표어입니다. 제가 농담으로 막 저희 허리띠를 막 더 졸라 매야 된다, 우리가 힘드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뜻이 아니라요. 허리를 동이라는 뜻은 일을 막 착수해서 시작할 수 있도록 준비하라는 뜻입니다. 네, 저희가 올 한해 드릴 예배, 세워갈 저희 교회의 목표, 네, 이런 것들을 위해서 저희가 진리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지 않으면, 네, 저희가 이렇게 퀴터스처럼 금방 포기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허리를 동이고 올 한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갈 때에 우리가 예배를 세우고 기도를 세우고 말씀을 세우는 한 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생명샘 가족 여러분들 우리가 같이 허리를 동여 주시길 바라고요. 또 우리가 드릴 나의 다음의 예배, 내가 드리는 삶의 예배를 계속해서 드릴 수 있는 우리 귀한 생명샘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